한국과 중국, 일본, 러시아를 잇는 호화 크루즈 유람선이 올해 도내에 본격적으로 취항합니다. 오는 칠 일 동해항에 첫 입항하는 크루즈선은 취소 소동까지 벌였다가 오늘 중국 상해를 출발했습니다. 김영호 기자가 보도합니다.
동해항에서 가장 큰 선박이 정박할 수 있는 중앙부두, 대형 크루즈 유람선이 정박할 수 있는 부두에는 손님 맞이 준비가 한창입니다. 국제여객터미널도 세관과 출입국 관리, 검역 등 유관기관들이 준비를 마쳤습니다. 국제 크루즈 유람선이 입항하기까지는 여러 변수가 있어 마지막까지 긴장의 끈을 놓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강원도는 당초 지난해 가을 단풍철에 맞춰 중국 크루즈 선사와 취항을 잠정 합의했다가 관광객 모집이 안 돼 실패한 사례가 있기 때문입니다. 오는 칠 일 입항하는 크루즈선도 중국 출항 하루 전날 갑자기 동해항 입항이 취소됐다는 통보를 보냈다가 극적으로 문제가 해결되는 소동이 벌어졌습니다.
그것도 중국 선사에서 강원도 해양관광센터 쪽에다도 메일을 보냈습니다. 취소됐다고. 다섯, 여섯 시 임박해가지고 다시 들어오기로 했다고 다시 정정 메일이 또, 또 날아왔습니다. 이해가 안 되는데 상황이 그렇게 된 것 같습니다.
중국 스카이시사의 대형 크루즈선을 빌린 업체는 선박이 예정대로 출발했다고 밝혔습니다.
들어오기 어려운 게 아니냐 뭐 이런 얘기도 좀 있었는.
뭐 아니면 저희 뭐 정상적으로 다 진행해서 오늘 배가 상해에서 출항하고 저희도 입항에 맞춰서 한국 승객분들 승선하는 것 때문에 지금 그거 업무 준비 굉장히 지금 바쁜 상황이거든요.
예.
이번에 대형 크루즈선으로 들어오는 중국 관광객들은 동해항에서 내려 사박 오일 동안 강원도와 수도권, 부산 등을 관광하고 동해항에서는 국내 관광객 칠백여 명이 승선할 예정입니다. 올해 오월에는 동해항에서 대형 크루즈선 출항이 예정돼 있어 이번 첫 입항과 관광 일정이 향후 강원도 크루즈 산업의 시험대가 될 전망입니다. MBC NEWS 김영호입니다.